안녕, CHA!CHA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다른 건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쿠팡으로 좀 이것저것 집에서 먹을 것들을 좀 이렇게 구매를 하다가 자칭 이십 대를 대표하는 먹잘알 유튜버로서 제가 찐으로 애정하는 먹거리템들을 소개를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제가 몇 번이나 구매를 한 그런 제품들을 추천을 해볼까 합니다. 유상하게도 제가 일상 유튜버인데 음식을 먹는 먹방 브이로그나 뭔가 먹는 것들을 추천하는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되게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차장님들이 이제 먹방 유튜버로 <laughs> 전향을 해야 되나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한 간단하게 열 가지 정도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제 또 떡순이로서 제 영상에서 또 여러 가지 떡들을 그동안 추천을 해왔잖아요. 근데 제가 그러다가 쿠팡에서 또 엄청난 맛있는 떡을 발견을 했거든요. 요렇게 수라당 꿀설기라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손바닥보다도 작은 아주 작은 사이즈고요. 요게 두 개를 합쳐야 그나마 이제 이렇게 손바닥 안에 다 들어가는 이런 미니멀한 사이즈로서 제가 이걸 추천하는 이유, 이거에 대한 이제 배경이 좀 필요한데요. 제가 이런 꿀설기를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제가 고등학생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일 년에 네 번 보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그 반이 일 등을 하면은 쌀을 이만큼씩 가지고 와요. 그럼 그걸 이제 떡집에 보낸다? 그러면 일 인당 한 조각씩 이렇게 크게 나오거든요. 근데 꼭 거기에 이렇게 가운데 이 떡처럼 이렇게 꿀이 발라져 있었어요. 제가 그 추억 때문에 이런 꿀설기가 생각이 났었는데 마침 찾아보니까 이 떡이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면은 박스에 아주 깔끔하게 스무 개가 싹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일단은 엄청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휴대용으로 아침에 제가 출근할 때 차 타고 갈 때 그냥 빨리 해동해서 먹어도 되고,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 밥 먹기는 좀 애매하고 그럴 때 약간 한 끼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그리고 뭔가 선물용으로도 괜찮겠다 싶었어요. 되게 깔끔해가지고. 그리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이거 뜯어서 이렇게 놓고 이십 초, 이렇게 놓고 이십 초, 그리고 나서 바로 먹으면 안 돼. 약간 식혀줬다가 먹어야 되거든요. 좀 식으면 찰기 도는, 이렇게 막 바스러지는 떡도 아니고, 왜 백설기 중에 오래되거나 잘못 만든 백설기 같은 거 보면은 부스러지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찰기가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또 진짜 꿀이어가지고 아카시아 꿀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꿀도 되게 달달하고, 근데 또 너무 달진 않아요. 제가 또 단 건 좋아하지만 또 너무 단 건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적절하다. 이거 아주 집에다가 쟁여놓고 먹고 있어요. 엄마도 엄청 좋아하시고, 그리고 가격도 이게 원래는 스무 개 한 박스에 만 육천 원인데 쿠팡에서 구매하면은 만 삼천오백 원. 그리고 다음날 새벽에 오니까 요거 아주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짜잔!
문어 모양 소떡. 제가 소떡소떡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또 귀찮은 거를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왜 소떡은 이렇게 소세지 하나 떡 하나 이렇게 따로 있고 그거를 한 번에 먹으려면 되게 입안에 완전 가득 차잖아요. 너무 크잖아요. 먹기 불편하고 하니까 소떡소떡 잘 안 먹는데 요거는 이렇게 소세지랑 떡이 하나로 말려 있어가지고 하나씩 집어 먹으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한번 사봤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나 무슨 방문 판매하는 사람 같아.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버터 둘러가지고 바싹 구워 먹었는데 떡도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안에 소세지가 살짝 간이 되어 있어요. 짭조름하게. 그래서 이거랑 뭐 다른 걸 같이 먹지 않아도 이것만으로도 맛있는, 뭐 안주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좋고 너무 좋더라고요. 맨날 이거에다가 맥주를 마시고는 있거든요. 요렇게. 에? 뭐야? 뭐 케찹이나 스리라차 마요 이거랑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리라차 마요도 쿠팡에서 구매할 수 있거든요. 같이 먹으면 조합이 진짜 최고예요. 맥주 안주로. 애기들도 엄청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밥 반찬으로. 이게 떡도 쌀떡, 쌀 구십구 퍼센트 들어간 국산이고 비엔나 소세지도 닭고기, 돼지고기 들어가는데 다 국산. 그래서 약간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계속 지금 꾸준하게 집에다 사놓고 먹고 있어요. 근데 얘는 아직 쿠팡에서 그렇게 후기도 많지 않고 그래서 이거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가 지금 떡 그리고 소떡 이렇게 했으니까 건강에 그렇게 좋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인생은 제로섬이다 이런 말을 인생 모토 중에 하나로 삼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먹었으면 또 마이너스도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어느덧 이제 서른 이런 아름다운 나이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건강을 어느, 어느 정도 생각할 수밖에는 없는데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싶긴 하고 그래서 저런 돼지스러운 것들을 좀 상쇄시켜줄 수 있는 건강 주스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팁코의 에이비씨 주스입니다. 팁코는 또 워낙에 좀 유명한 그런 주스 브랜드잖아요. 요즘에 보면 우리나라에도 자연은 뭐 아침의 주스 이런 데에서도 뭐 에이비씨 주스가 나오기도 하고 다른 브랜드들의 뭐 클렌저 주스, 에이비씨 주스 이런 것도 많긴 한데 제가 팁코를 먹는 이유는 이건 좀 편견일 수도 있고 그냥 저의 이거 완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외국에서 주스를 먹든 음식을 먹든 저는 항상 느끼는 게 음식 가지고 장난을 잘 안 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되게 비싸게 주고 마치 이만큼씩 나오고 제품 원료 속여서 팔고 눈속임하고 이런 경우도 너무 많은데 그래서 그거를 약간 일일이 제가 다 구별하기도 쉽지 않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세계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는 그런 브랜드의 주스를 먹는 게 그냥 마음 편하겠다 싶어서 이제 팁코 주스를 먹기 시작했는데 사과 주스 오십 퍼센트, 당근 주스 삼십 퍼센트, 비트 주스 이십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일단 그 지방이 영이에요. 슈가는 좀 들어가긴 했어. 근데 또 슈가가 아예 안 들어가면 먹을 수가 없어요. 비트와 당근은 인간적으로. 그래서 어느 정도는 솔직히 또 들어가 주기도 해야 돼. 맛을 위해서. 그 적당히 건강해도 되니까. 저 원칙은 좀 그래요.
그래서 여기 걸 먹고 있는데 쿠팡에서 보면은 이렇게 큰 제품 말고도 그냥 한 팩에 그냥 쪽쪽 빨아먹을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부모님이랑 같이 살기도 하고 뭐 대용량으로 사는 게 제일 싸, 싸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작은 걸로 먹다 보면은 먹을 때는 편한데 쓰레기 처리하기도 되게 귀찮고, 그래서 그냥 집에서 나갈 때 얼음 타가지고 텀블러에다가 담아서 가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여름이라서 이런 거 먹으면은 갈증 해소도 되게 많이 되거든요. 이런 색깔이고 맛있어요. 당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안 달아요. 뭔가 자연적인 맛? 인위적인 맛이 하나도 안 나요. 단 거 기대하신 분들은 좀 오히려 밍밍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이렇게 내가 집 짜서 만들어 먹으면 좋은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진짜로. 그래서 저는 그냥 건강을 돈으로 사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짜잔! 고구마칩인데요? 이거는 이제 괌 다녀오신 분들은 모두 아시는 그 과자일 거예요. 괌에서 유명한 카모테칩이라고. 근데 제가 뭐 괌은 안 가보긴 했지만 고구마칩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렸을 때도 아빠 차 타고 이제 여행 다니다가 휴게소 들리면은 늘 먹는 게 고구마 그 스틱이었거든요. 예전에는 휴게소에서 그걸 다 직접 튀겨줬었어요. 근데 세상이 많이 변하고 이 빨리빨리의 시대가 오다 보니까 이제는 그거를 튀겨서 안 팔더라고요. 공장에서 튀긴 거를 팔더라고요. 그건 또 맛이 다르거든요. 아무튼 제가 그런 고구마 스틱 굉장히 좋아하고 뭐 자색 고구마 칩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고구마 스틱이나 고구마 칩 시중에 있는 것들 보면은 되게 좀 두껍거든요. 감자칩은 약간 바삭 이런 느낌이면 고구마 칩은 약간 더걱 이렇게 먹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일단 완전 감자칩처럼 얇아가지고 바삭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식감이 너무 맛있고, 괌에서 파는 거기랑 똑같은 제품인데 괌에서 파는 거는 이제 자색 고구마칩도 있었는데 그거는 빠지고 나머지 두 종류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발견하고 나서 이것도 항상 집에다 쟁여두고 먹는, 이것도 술안주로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질소를 사면 과자가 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까지. 다 먹어가는 줄 모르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간식입니다. 오늘 약간 이제 쿠팡에서 제가 간식류로 잘 먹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되게 패키지부터 고급스럽죠? 이거는 프랑스 과자예요. 프랑스 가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꼭 보셨을 거예요. 기념품 파는 데나 아니면 공항 면세점 같은 데서 꼭 이걸 팔거든요. 저도 이제 빈손으로 갈 수 없으니까 이제 회사분들이랑 좀 드리려고 사왔어요, 이거를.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또 몇 개 안 사온 거야. 그래서 아, 이거 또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했는데 쿠팡에 있더라고요. 이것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이 레몬 팔렛이 진짜 미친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까면은 이제 네 개 묶음으로 해가지고 총 열여섯 피스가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약간 따뜻한 커피 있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싹 홀짝홀짝 하면서 회사분들도 다 너무 맛있다고 다들 이렇게 순삭했었거든요. 현지에서 더 많이 사오지 못해서 되게 아쉬웠는데 쿠팡에서 사는 게 제일 싼 것 같더라고요. 국내에서는. 그냥 기본 비스켓 먹었을 때는 그냥 버터 쿠키 같은 느낌이었고 얘는 위에 그 살짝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레몬향, 레몬 케이크나 뭐 레몬 마들렌 이런 거 있는데 그거에 버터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씹는 맛이 그러니까 쿠키 같은 그런 맛인데 너무 좋은 간식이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집에다가 쟁여놓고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살은 많이 찔 것 같아요. 그리고 다 먹고 난 이 틴 케이스 같은 것도 활용도 할 수 있잖아요. 왜 책상 위에다가 두고 쓰거나 아니면 간식통으로 써도 되고 되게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어가지고 아무튼 이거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다 했는데 이번에는 약간 신상 핫템 짜잔! 참깨라면 볶음면이에요. 여러분 참깨라면 볶음면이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제가 또 참깨라면도 좋아하고 볶음면 처돌이잖아요. 그래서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빨리 이제 구하고 싶어가지고 이런저런 편의점 다 갔다 와봤는데 아직 안 들어왔는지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쿠팡 갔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 개씩 파니까 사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라면 같은 거는 맨날 열두 개, 뭐 스물네 개 막 이렇게 팔잖아요. 근데 얘는 하나씩 팔아서 너무 좋고 딱 이거는 구성이 계란 블럭이랑 소스랑 기름 이렇게 있어요. 물 버리고 소스 넣고 기름 넣고 이렇게 섞어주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어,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매워요. 참깨라면 맛이 나는데 매워요. 매콤? 인데 저는 아주 잘 먹었습니다. 참깨라면 본연의 맛도 되게 잘 살린 것 같고 만족했어요. 그리고 양도 적당하고 근래 먹어본 볶음면 중에서는 그래도 되게 맛있는 편이다. 그래도 제 기준 틈새라면 볶음면이 원탑이긴 한데 여러분 그 틈새라면 볶음면도 제가 쿠팡에서 늘 사고 있거든요. 근데 얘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당분간 얘도 잘 먹을 것 같아요. 생각나요, 맛이. 잘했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짜잔! 요 단호박 미숫가루 요거랑 같이 먹을 수 있게 요 짜잔! 마이노멀의 알룰로스 입니다. 제가 또 <laughs> 미숫가루 엄청 좋아하거든요. 또 되게 다양한 미숫가루가 있잖아요. 요즘에 보면 뭐 쑥 미숫가루도 있고 서리태 미숫가루도 있고 그냥 곡물 미숫가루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이제 단호박 미숫가루는 뭐 색깔도 약간 노리끼리하고 전 미숫가루는 우유파거든요. 우유입니다. 그래서 우유에다가 세네 스푼 정도 타고 요게 아무리 단호박의 천연적인 단맛이 있다 해도 그래도 약간 아쉽거든요. 약간 심심한 단맛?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요것도 살짝 넣어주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알룰로스 인데 가루형이 아니라 액상이어가지고 녹는 것도 되게 잘 녹고 그리고 얘의 좋은 점은 왜 미숫가루 그냥 이렇게 섞다 보면은 잘 안 녹아가지고 덩어리지잖아요. 근데 그거 씹으면은 진짜 맛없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되게 잘 섞여요. 진짜 그냥 몇 번 이렇게 하면 바로 섞이고 건더기 없어요. 그래서 잘 먹고 있고 약간 그런 특유의 텁텁한 맛도 없고 딱 먹을 때 단호박 향도 나요. 이건 또 얼마 전에 구매를 또 한 거거든요.
요 알룰로스도 그냥 설탕 쓰는 것보다는 얘도 당이긴 당인데 그러니까 설탕 같은 거는 우리가 맨날 먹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낮은 걸 쓰면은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게 처음에는 근데 액상 형태라서 약간 뭔가 꿀? 이런 느낌이어서 약간 어색했는데 요거 이제 설탕 대신에 요리할 때 요거 계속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른 분들 보면 그릭 요거트에도 많이 뿌려 드시더라고요. 요거는 뭐 워낙에 유명한 약간 쿠팡 추천템이다 보니까 저도 이거 계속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아무튼 얘 진짜 추천합니다, 여러분. 완전 고소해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냥 단호박만도 많이 먹잖아요. 저도 단호박 좋아하는데 그냥 생으로 먹는 거 계속 먹다 보면 또 질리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다른 대용으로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출근할 때 이거 먹거나 아니면은 그 아까 팁코 에이비씨 주스 먹거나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주 간단하게 쿠팡에서 제가 잘 먹는 찐으로 애정하는 그런 먹거리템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봤는데요. 진짜 솔직히 다 맛있어요. 물론 이제 개인의 취향이 또 다 다르다 보니까 맛이 없다고 느껴지는 것도 있을 테지만 만약에 관심이 가는 게 있다면 구매를 해보세요. 아무튼 또 여러분만의 추천템이 있다면 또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tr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소개한 이런 제품들을 사보셨다면 어땠는지 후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